안녕하세요. 혹시 계산기 하나도 안 쓰고 막 엄청 복잡하게 생긴 도형 넓이를 진짜 순식간에 알아내는 수학 마법 같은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? 오늘 바로 그걸 알려드릴게요.
자, 여기 화면 좀 보세요. 모눈종이 위에 와, 진짜 이상하게 생긴 다각형이 하나 있죠? 보통 이거 넓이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막 삼각형으로 자르고 공식 쓰고 머리 아프잖아요. 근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. 비밀은요, 아주 간단하게도 바로 이 점들을 세는 데 있거든요.
이 마법을 쓰려면요, 딱 두 종류의 특별한 점만 찾아내면 됩니다. 정말 간단하니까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.
첫 번째는 내부점이라는 거예요. 말 그대로 저기 도형의 선에는 하나도 안 닿고 안쪽에 완전히 쏙 들어가 있는 점들을 말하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경계점입니다. 이것도 이름 그대로예요. 도형의 테두리 선 위에 정확하게 딱 걸쳐 있는 점들을 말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. 이 점들을 가지고 진짜 마법을 부릴 시간이에요. 픽의 정리라고 불리는 아주 근사하고 간단한 공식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
바로 이거예요. 짜잔! 넓이는 뭐다? 안에 있는 점 개수, 그러니까 i에다가 테두리에 있는 점 개수, b를 반으로 나눈 걸 더하고 마지막에 딱 1만 빼주면 끝! 네, 진짜 이게 다예요? 믿어지세요?
그럼 진짜 이게 맞는지 다른 도형으로 직접 한번 해볼까요? 딱 세 단계면 돼요. 안에 있는 점 세고, 테두리 점 세고, 공식에 숫자만 쏙 넣으면 됩니다. 자, 그럼 한번 세어볼까요? 이 도형 안을 보니까 내부점 i는 총 7개가 있네요. 그리고 선 위에 걸쳐 있는 경계점 b는 네, 8개 맞습니다.
이제 이 숫자들을 공식에 그대로 한번 넣어볼게요. 넓이는 7 더하기 8 나누기 2. 그리고 여기서 1을 빼는 거죠. 그럼 7 더하기 4 빼기 1이 되겠네요.
자, 계산하면 짜잔! 바로 10이 나옵니다. 와, 이렇게 복잡하게 생긴 도형의 넓이가 정확히 10이라는 걸 그냥 점 몇 개 세는 걸로 알아낸 거예요. 이거 진짜 마법 같지 않아요?
근데요, 이 공식의 진짜 놀라운 점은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. 이 간단한 점 세기 방법이 완전히 다른 종류의 문제를 푸는 데에도 쓸 수 있거든요. 바로 좋은 파트너를 찾아내는 일이죠.
좋은 파트너가 뭐냐고요? 쉽게 말해서 오른쪽으로 한 칸 가는 점프랑 위로 한 칸 가는 점프, 이 두 개만 있으면 모눈종이 위에 어떤 점이든 갈 수 있잖아요.
이렇게 그리드 위에 모든 점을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한 쌍의 점프를 좋은 파트너라고 불러요.
자, 그럼 여기서 퀴즈 하나 내볼게요. 여기 2,1 점프, 그러니까 오른쪽 둘 위로 하나랑 1,2 점프, 오른쪽 하나 위로 둘이 있어요. 이 두 점프가 만드는 저 평행사변형 보이시죠? 만약에 이 둘이 진짜 좋은 파트너라면 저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반드시 어떤 특정 숫자여야만 해요. 과연 얼마일까요?
두구두구두구, 정답은 바로 1입니다. 넓이가 정확히 1이어야만 해요. 왜 그런지는 곧 알게 되실 겁니다.
자, 이제 우리가 배운 마법 공식을 다시 한번 소환해 볼 시간입니다. 이 넓이가 정말 1이 맞는지 확인해 보자고요. 드디어 우리가 배운 두 가지 마법이 하나로 이어지는 순간이에요.
저 평행사변형을 한번 자세히 볼까요? 안쪽을 보니까 내부점이 하나도 없죠. 그럼 i는 0이네요. 그리고 테두리에는 꼭지점 4개만 정확히 점 위에 있어요. 그쵸? 그러니까 b는 4가 됩니다.
자, 그럼 이 숫자들을 공식에 다시 넣어볼게요. 넓이는 0 더하기 4를 2로 나눈 값, 그리고 빼기 1. 계산하면 네, 정확히 1이 나오네요.
와, 보세요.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. 넓이가 정확히 1이라는 게 증명됐어요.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바로 이 두 점프가 진짜 좋은 파트너라는 거죠. 아니, 그냥 넓이 구하는 공식인 줄 알았는데 전혀 상관없어 보이던 문제까지 이렇게 마법처럼 풀어주네요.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
오늘 우리가 본 픽의 정리가 바로 이 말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복잡한 넓이 계산, 또 파트너 찾기 같은 어려운 문제를 그냥 점세기라는 세상 간단한 일로 바꿔버렸잖아요. 생각해보면 참 신기하죠. 어쩌면 우리가 매일 보는 이 세상의 수많은 복잡한 현상들 뒤에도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했을 뿐 이렇게 단순하고 아름다운 규칙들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?